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갑자기 위에서 뭐가 떨어지네. 다리도 폭삭 무너지네. 사실 우리가 사는 곳이 굉장히 안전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부비 트랩이 많아. 잘못하면 골로 갈 수 있다 이거지. 저렇게 큰 것 말고도 스쿨존에서 애들이 갑자기 도로로 뛰어나오는 것도 생각지도 못한 함정카드야. 애는 다치고 운전자는 인생을 다치지. 또 놀이터는 어때? 완전 죽음의 유격 코스 아니야? 그 시절에 그네는 사람을 물질 않나. 애들은 뺑뺑이 원심분리기에 돌아가고 골절머신 구름다리도 많이 있었잖아. 이런 생활 속 위험한 트랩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사고가 많이 나거든. 2022년만 해도 27만 건의 안전사고가 터졌고 여기서 4,000명이 죽고 29만 명이 다쳤어. 돈도 2.6조 원이 깨졌대. 이런 사고는 전국적으로 나는 거니 진짜 너나 우리 할 것 없이 당한다 이거지. 뭐 근데 너무 종류가 다양하니까 이게 우리가 조심한다고 해도 한계가 있잖아. 우리가 조심히 지나가도 산이 무너지겠다는데 우리가 뭐 어쩔 거야. 그래서 이번에 싹 다 점검해준대. 애들이 도로로 못 나오게. 그리고 차도 인도로 올라가서 유튜브 급상승 영상에 뜨지 않게 울타리를 친다거나 애들 다니는 길을 더 넓힌다거나 뭐 그런 일인 거지. 이게 사고가 하도 별의별 곳에서 뒤죽박죽 일어나다 보니 이번에 싹 다 모아서 26,000개의 위험시설을 다 확인하는 집중 안전점검을 한다는 거야. 돌아다니다가 위험해 보이는 곳이 있으면 내가 먼저 신고해도 된다던데. 아, 집 무너질까봐 무서워서 밤마다 쇼츠 보다가 잠 못 잤는데 이제 지각.